저는 만약에 중동전쟁 때문에 이번에 하락한다, 빠진다? 저는 그거 기회로 봅니다. 10월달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동전쟁 여기서 추가로 더 빠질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만 받쳐주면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일단 오늘 10월달 코인 시장 조정 가능성 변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변수 가능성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이스라엘 중동 전쟁이죠. 자, 이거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 올해는 경제 위에 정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지, 지금은 정치 경제학을 배우셔야 되는 이유가 뭔지. 자, 보겠습니다. 이란이 탄도미사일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기사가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이란이 탄도미사일을 공격했다. 자, 기존까지는 이란이 공격을 안 하고 누가 공격을 했죠? 이스라엘에 공격을 했는데 누가 공격을 했어요? 예멘 후티 반군, 헤즈볼라, 이런 테러리스트, 이런 단체들이 테러를 했죠. 공격을 했고. 이란 자기는 안 했대. 그냥 발 내빼. 근데 이번에 이례적으로 이란이 거의 뭐 전면전처럼 탄도미사일 공격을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럼 볼게요. 지금 해리스 입장에서는 중동전쟁이 발발하고 있는 게 좋을까 나쁠까? 지금 전세계 글로벌 두 가지 큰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러우 전쟁 그리고 중동전쟁. 자, 해리스는 얼마 전에 바이든이 10조 달러 우크라이나한테 지어주면서 야, 전쟁 좀 더 버텨. 대선 전까지 무조건 버텨라. 그 말씀했던 거 아시죠? 중동 가볼게요. 중동은 이미 미군도 철수를 했을 정도로 의미가 없어. 예전이야 원유도 수입을 하고 좀 중요한 롤이었지만 지금은 우리가 원유 제일 많이 뽑는데 미국이. 천연가스도 그렇고. 그러면 지금 그 해리스 입장에서는 중동 전쟁은 빨리 끝내고 싶고 러우 전쟁은 계속해서 지연시키고 싶은 겁니다. 이번에 중동 전쟁이 터지는 게 10월 달에 터지지 않고 대선 이후로 터졌다고 가정해볼게요. 11월 달부터. 미국이 좋을까 나쁠까? 중동 전쟁이 터지면. 해리스가 됐든 트럼프가 됐든 미국한테. 지금 일본의 새로운 총리 때문에 시장이 난리죠. 이시바 총리. 이시바 총리가 뭐라 그러죠? 금리 인상, 법인세 인상, 그리고 금융자본소득세 걷겠다. 자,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는 건 미국의 국채를 어떻게 해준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일본이 돈을 풀어서 미국 국채를 사줬잖아. 근데 돈을 안 풀고 금리를 올리겠대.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국의 국채를 사주는 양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럼 최근에 일본의 금리 인상 이런 그 성향이 조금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야, 우리 국채 그동안 일본이 사줬는데 누가 사줘야 되나? 근데 11월 이후로 중동전쟁이 확산이 돼. 오늘 그 비트코인 빠지고 주식은 빠졌는데 채권이랑 금 가격은 오릅니다. 왜 그럴까? 전쟁이 발발하면 안전자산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럼 주식은 던지고 비트코인도 당연히 던지고 뭐의 수요가 올라가냐면 미국이 찍어내는 국채, 채권, 그리고 요 두 가지가 올라갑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만약에 11월 이후로 전쟁이 터져 지정학적 위기가 발생했다? 채권 수요가 늘어날 수 있겠죠. 안 그래도 지금 일본이 채권을 못 사주는데 야, 우리 채권 사줄 수 있는 기관들이 많아지겠네? 긍정적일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중동전쟁이 확산이 돼 원유 공급로가 막혀.
천연가스도 마찬가지고. 그럼 그 수많은 원유와 천연가스 누가 공급해줘야 될까? 미국이겠죠. 그럼 향후 5년, 10년 동안 따내야 되는 계약 건수도 중동 기업들한테 안 내주고 지네들이 가져갈 수 있겠죠. 근데 시기가 10월 달이죠. 10월 달은 안 좋습니다. 왜? 미국 대선 전달이니까. 이러면 트럼프한테 칼자루를 쥐어주는 밖에 안 돼요. 야, 칼자루 쥐어주고 트럼프는 야, 너네가 있으니까 우리 불바다 된 거야. 내가 대통령이었으면 이렇게 안 돼. 겁나서 뭐 공격하겠어? 내 말 잘 들어. 네타냐후 총리 나랑 친한 거 알지? 말 잘 듣는 거 알지? 이런 얘기를 쓱 흘릴 수 있겠죠. 자, 그럼 볼게요. 11월 달에는 경기 침체가 아니어도 채권의 수요가 막 늘어나. 지정학적 위기 때문에 너무 좋아. 근데 10월 달엔 그러면 안 돼. 자, 그럼 볼게요. 왜 하필 10월 달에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면 공격을 펼치는 걸까? 공격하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한번 흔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북한이 오물풍선 날리죠. 그리고 막 바다에다가 막 무슨 대포동 막 미사일 쏘고 막 위협하죠. 그 무슨 뜻이에요? 위협한다는 게? 진짜 우리 전쟁에서 싸우자. 남한들아, 한국들아, 싸워보자 라는 얘기일까? 우리 돈 떨어졌어. 우리 관심 좀 가져줘. 어떤 이야기일까? 진짜 실제로 그 전쟁을 펼치기보다 우리한테 지원을 요청하는 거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북한이 그렇게 도발하는 건 관심을 보이기 위해서다. 자, 이스라엘이 이란이랑 싸우는 거 뭘까? 어떠한 이유일까? 10월 달에 지금 막 전쟁을 펼쳐. 누구한테 관심을 보여주세요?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가 누구한테 하는 걸까? 트럼프한테? 아니죠. 해리스한테 하는 거죠. 관심 보여달라는 겁니다, 지금. 나 지금 힘들어. 만약에 누가 당선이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지진부진하다 보면 내 정권이 흔들릴 수도 있어. 나 공격할 테니까 나 좀 바라봐줘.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가 해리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볼게요. 10월 달에 이스라엘이 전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네타냐후는 해리스한테 요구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야, 10월 달에 너 대선 전에 중요한 거 알지? 전쟁 터뜨려 볼게. 대신 너가 나한테 원하는 카드만 준다고 약속해주면 전쟁 안 할게. 그게 뭔데? 일단은 내 총리 정권 유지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너 간즈라고 또 긴지였나 간지였나 나를 밀어내고 암살까지 막 나오더라 얘기가. 걔 안 칠 거잖아. 걔 안 치지 말고 내가 향후 정권 좀 더 유지할게. 대신 10월달 공격 안 할게. 그리고 미국 뭐 관련된 무기들 지원 좀 해줘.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쟁하는 거는 네타냐후가 미국한테 관심을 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볼게요. 네타냐후가 미국한테 원했던 요구를 딱 들어줬어. 미국이. 해리스가. 그럼 어떻게 될까? 잠잠해질 수 있겠죠. 오케이. 나도 공격 안 할게. 이란한테 얘기 잘해줘.
10월 달에 그냥 갈게. 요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겁니다. 요 가능성이. 네타냐후 총리가 어떤 거를 요구하냐에 따라서 조금 가능성이 갈리긴 할 건데 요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요. 자, 그리고 볼게요. 10월 달에 그 중동전쟁이 확전되는 게 해리스한테 무조건적으로 안 좋을까? 저는 긍정적일 수도 있다고 봐요. 자, 재밌는 거 한번 얘기해 드려 볼게요. 지금 해리스가 이런데 막 뭐 밖에 나와가지고 막 대선 투표해주세요, 표 몰아주세요, 대선 운동을 해. 근데 그 옆에 피켓을 들고 해리스 물러나라, 해리스는 안 된다, 악마다, 살인자다. 그 사람들이 누굴까? 팔레스타인들을 지지하는 세력들이죠. 보통 젊은 층들이 팔레스타인을 지지합니다. 학교 위주로. 야, 중동전쟁 터지니까 야, 이스라엘이 너무 민간인도 죽이고 학생도 죽이고 막 애기들도 학살하고 이거 인권으로서 안 된다. 젊은 층들이 들고 일어났죠. 야, 바이든 너 안 된다. 해리스 안 된다. 자, 근데 볼게요. 아까 제가 이란이 미사일을 공격했다, 탄도미사일을 때렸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기존까지는 이스라엘 대 누구의 싸움이었냐면은 하마스야. 하마스 이퀄 팔레스타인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젊은 층들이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가서 시위를 했죠. 야, 팔레스타인들 괴롭히지 마. 죄도 없이 민간인들 너네 이스라엘 항상 유대인들 도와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 이란이 직접적으로 이스라엘을 때리면서 이스라엘의 적이 누구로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팔레스타인에서 누구로 바뀌었다? 이란으로 바뀌었죠. 그럼 해리스 입장에서는 기존의 젊은 층들 표심을, 팔레스타인들 그 지지하는 그 젊은 층 표심을 가져올 수 없었는데 이번에 이란이 공격함으로써 어떻게 된다? 이제는 이스라엘 대 팔레스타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대 이란인의 젊은 층들의 유권자들을 대거 유입시킬 수 있겠죠. 해리스가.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전체적으로 봤을 때 10월달 충돌하는 거 안 좋습니다. 근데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든과 해리스 민주당 측에서는 돌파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선 끝나 그러고 나서 해리스가 당선돼. 그때부터 중동전쟁 터져도 크게 얘기 개입 안 합니다. 왜? 미국 국채 잘 팔리는데, 원유 잘 팔리는데, 천연가스 잘 팔리는데 지금은 미친 듯이 개입하죠. 그만해. 막 바이든 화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기사나 이제 월스트리트 뭐 저널이나 외신 기사들 보시면은 이렇게 할 겁니다. 민주당이나 바이든, 해리스 이런 그 의원들이 나와가지고 어떤 얘기 할 거냐면은 우리는 이스라엘 지지할 겁니다. 전폭적으로 지지할 거고요. 이란을 무찔러서 이스라엘과 열심히 힘을 합쳐서 무찔러 낼 겁니다. 맞서 싸울 겁니다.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팔레스타인이 아니라 이란 적으로 쭉 제시를 하겠죠. 그래서 이번에 해리스도 그렇고 이스라엘 완전 돕겠다. 그러면서 이란이 나쁜 놈이다. 이런 식으로 쭉 몰아가죠. 어차피 이란은 그 반미 국가고 미국인 사이에서도 안 좋기 때문에 팔레스타인에서 이란인들로 쭉 옮겨가는 겁니다. 그래서 친이스라엘 반이란 요 기절을 아마도 매스컴이나 이제 언론들로 계속해서 선명하게 이제 작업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기사를 보시면 아, 코인이슈 저놈이 얘기했던 거구나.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중동전쟁 때문에 이번에 하락한다, 빠진다? 저는 그거 기회로 봅니다. 10월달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동전쟁 여기서 추가로 더 빠질 수 있습니다. 10월 4일날 우리 고용지표 발표되죠. 그것까지 안 좋게 나오면 추가 하락이지 뭐. 근데 저는 전쟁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면 바로 어떤 게 나왔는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방송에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들어갈 기회로 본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중동전쟁 크게 걱정할 거는 없을 것 같다. 미국 증시만 받쳐주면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자, 10월 달에 미국 증시가 안 떨어져. 근데 이란이나 이스라엘 치고받고 싸워. 그럼 어떻게 돼요? 해리스 입장에서는 팔레스타인 지지하는 그 세력들, 젊은 층들, 걔네들 표심 가져오면서 미국 증시 성적도 지키고 일석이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 중동전쟁이 어떻게 확전이 되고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산시장 좀 view가 살짝 갈릴 수 있다. 그래서 너는 좀 위험한 걸로 보냐? 저는 위험한 걸로 보지 않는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중동전쟁이 확전되면서 코인 가격이 하락했어요. 이스라엘 네타냐후 입장에서는 지금 전쟁을 펼쳐야지만 해리스한테 유리한 협상을 끌어낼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 네타냐후가 정권 유지 같은 카드를 얻어낸다면 다시 중동전쟁은 잠잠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코인 가격은 빠르게 회복할 가능성이 높겠죠. 전쟁 때문에 폭락이 나온다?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겁니다.